안녕하십니까. 한국산업기술진흥원 국제연락사업팀 실현서 연구원입니다. 본 교육 영상은 한국산업기술진흥원 국제공동기술개발사업의 신규 사업 접수 시 가장 많은 문의가 오는 내용들을 정리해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자 제작되었습니다. 국제공동기술개발사업 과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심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제공동기술개발사업의 지원 자격 및 신청 관련 내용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바로 해외 파트너 발굴 지원 가능 여부입니다. 국제공동기술개발 사업에 지원하기 위해선 해외 파트너와의 컨소시엄을 구축하여 지원해 주셔야 하는데요. 많은 신청 희망 기관들이 해외 파트너 발굴에 어려움을 느끼고 한국산업기술진흥원에 관련 문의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국제공동기술개발 사업은 공동연구개발에 대해서만 지원하지만 별도의 협력 파트너 발굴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신청기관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코리아 유레카데이, 재외 한인공학자 기술협력 컨설팅을 뜻하는 케이텍, 이이엔, 지씨씨 등이 바로 그것인데요. 코리아 유레카데이는 국내 기업의 유럽과의 연구혁신 활동을 촉진하고 유럽 시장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 매년 개최되어 오고 있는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의 가장 큰 행사 중 하나입니다. 기술협력 포럼 및 비투비 matchmaking 기회 등을 제공하여 국내 기업들이 해외 파트너를 발굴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케이텍이라는 해외 주요 산학연 소속의 한인 공학자 약 사백 명으로 구성된 해외 전문가 네트워크를 통해 해외 기술 정보 및 해외 파트너 발굴 등을 지원하여 혁신적인 국제공동 알앤디 과제를 발굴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이엔 디씨씨라는 글로벌 기술협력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해외 파트너 발굴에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이엔이란 유럽 Enterprise Network의 줄임말로서 유럽연합을 중심으로 하여 육십육 개국 육백여 개 기관들이 참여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글로벌 사업협력 네트워크입니다. 유레카, 유로스타 등 국제공동연구 참여를 위해 이이엔의 온라인 기술중개 플랫폼에 지원 대상 기업의 알앤디 협력 문의서 및 기관 소개서를 게재하여 공동연구 파트너 탐색과 발굴을 지원하는 한편 컨소시엄 계약을 체결할 수 있도록 멘토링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씨씨라는 글로벌 기술 사업화를 희망하는 기업에게 해외 기술 사업화 컨설팅 전략 수립 및 자문 등의 종합적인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국내 기관의 협력 파트너 발굴을 지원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많이 문의가 오는 질문은 바로 국내 신청기관의 지원 자격 요건입니다. 대부분의 양자공동 펀딩 사업은 기업이 주관기관이어야만 합니다. 다만 스위스, 독일 양자공동 사업은 산학연 모두 주관기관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다자공동 펀딩 사업은 산학연 모두 주관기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유로스타 투는 중소기업만 주관기관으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한편 기업이 주관기관이 될 경우에는 접수 마감일 현재 창업 일 년 이상 경과하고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서 발급하는 기업부설연구소 인정서를 보유하고 있는 국내 사업자여야만 합니다. 또한 모든 참여기관은 의무 불이행 등으로 인한 참여 제한을 받고 있지 않은 상태여야 합니다. 참여 제한 중인지 확인하기 위해선 국가과학기술지식정보서비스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오니 신규 사업 접수 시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공고상 명시되어 있는 수행기관 제한 조건에 결격 사유가 없어야만 접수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공고를 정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공통적으로 신청희망 기관으로부터 들어오는 문의는 바로 여러가지 사업에 동시에 과제를 접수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의입니다. 많은 신청기관들이 과제 선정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여러 유형의 사업에 동시에 지원을 하고자 이와 같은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요. 이에 대한 답변을 하자면 우선 하나의 기업이 같은 연구 주제로 양자, 다자, 공동펀딩형 사업 모두 접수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같은 주제로 복수의 사업에 선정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개발이 진행 중이거나 지원 중인 과제는 지원 제외 사유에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 지원 자격 및 신청과 관련해서 많이 여쭤보시는 공통 문의는 바로 우대가점이 부여되는 분야인지에 대한 확인 방법입니다. 공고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자공동 펀딩형 사업에 접수하실 때에 국가별로 중점 우대 분야가 있고 해당 국가와의 협력을 추진하실 때에 우대 분야에 속하는 기술 개발 과제를 접수하시게 되면 우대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해당 분야에 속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하고 싶은 많은 신청기관들이 문의를 주시는데요. 해당 여부는 신규평가위원회 시 해당 분야 전문가님들에 의해 확인이 되어 우대가점 부여 여부가 확정됩니다. 다음 문의는 해외 기관의 자격 요건입니다. 해외 국가도 국내 측과 마찬가지로 지원 사업에 적용되는 신청 자격 등의 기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랑스의 경우 중소기업에 필요한 사업비의 육십오 퍼센트까지 무이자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에 따라 프랑스 전담기관이 복잡하고 까다로운 대출 자격 요건 심사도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이처럼 각국마다 서로 다른 지원 체계 및 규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해외 파트너가 직접 자국 전담기관에 문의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한편 연문사업계획서를 국내외 수행기관이 함께 작성하여 동일한 버전의 사업계획서를 제출해야 하냐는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나의 프로젝트를 국내외 수행기관이 역할을 나누어 공동으로 연구하는 것이 국제공동연구입니다. 그러므로 원칙적으로는 연문사업계획서는 국내외 수행기관이 함께 작성하셔야 하는데요. 가끔 신청 희망기관으로부터 각자의 역할이 다르므로 각자의 연구 내용을 담은 연문사업계획서를 제출해도 되냐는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공고상 연문사업계획서 내용에 대한 제한 조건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제출하셔도 별다른 제재를 받지 않으시겠지만 연문사업계획서의 완성도를 위해 원칙대로 작성하여 제출하는 것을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신청기관이 가장 관심이 있으시고 궁금해하시는 부분인 해외 수행기관 펀딩에 관한 문의입니다. 많은 신청 희망기관에서 국내 전담기관이 매년 지급하는 펀딩 금액을 해외 수행기관과 분배해야 하는지로 오해하시는데요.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현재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이 진행하고 있는 양자 및 다자공동 펀딩형 사업 모두 해외 수행기관의 펀딩은 해외 국가의 정부가 지급하고 있습니다. 해외 수행기관의 펀딩 금액과 기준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국가별로 상이하므로 해당국 전담기관에 직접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지금부터는 국제공동기술개발 사업의 접수 및 평가 관련 공통문의 사항에 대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답변드릴 내용은 바로 신규 과제 공고 확인 방법입니다. 신규 과제 공고는 산업통상자원부 홈페이지 혹은 한국산업기술진흥원 홈페이지의 사업공고 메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특히 한국산업기술진흥원 홈페이지에서 카카오톡 및 이메일 알림 설정을 설정해 주시면 공고가 게시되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고 확인과는 별도로 한국산업기술진흥원 홈페이지 내에는 관련 규정 및 서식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원내 소식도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홈페이지를 한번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바로 신청 시 제출 서류의 오프라인 제출 관련 문의 사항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로 신청기관의 번거로움을 덜어드리기 위해 관련 제출 서류들의 오프라인 제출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의 온라인 과제관리 시스템인 케이패스의 통합회원 가입 후 전자파일을 업로드해 주시면 모든 신청 절차는 마무리되게 됩니다. 단 사업자 등록증과 책임자의 서명이 포함된 서류는 필요시 원본의 스캔본을 업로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과제의 중복 여부와 참여 제한 여부를 미리 확인하고자 하는 신청 희망기관의 문의 또한 많이 들어오고 있는 내용 중 하나입니다. 접수 전 과제 중복성과 참여 제한 여부를 미리 검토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국가과학기술지식정보서비스 엔티아이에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면 됩니다. 중복성 검토의 경우 과제의 키워드 및 연구 내용을 입력하시어 미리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참여 제한 여부는 제재정보 검색란에 성명과 소속기관을 입력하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평가 관련해서 공통적으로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 내용은 평가 진행 방식과 발표 구성 관련 문의입니다. 신규 접수 과제는 접수가 완료되는 대로 전담기관의 사전 서면 검토와 필요시 현장 실태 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절차를 통해 최종적으로 발표평가 대상 과제를 선정하게 되고 발표평가위원회를 개최하게 됩니다. 발표는 이십 분, 질의응답은 약 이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언택트 평가 추세가 확산됨에 따라 한국산업기술진흥원도 사업에 따라 화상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시적으로 전담기관, 피평가기관, 평가위원 모두 언택트로 각자의 위치에서 화상평가를 통해 신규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발표 구성은 사업계획서를 기반으로 하되 공고상 명시되어 있는 평가지표를 중심으로 발표 자료를 구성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접수 및 평가 관련 공통 문의사항에 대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국제공동기술개발 사업의 사업비 관련 공통 문의사항에 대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비와 관련해서 신청 희망기관으로부터 가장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 내용은 바로 국내 기업이 사업 참여 시 지원받게 되는 펀딩 금액의 규모입니다. 국제공동기술개발 사업은 국내 수행기관에 매년 최대 이억 원에서 오억 원씩 이, 삼 년간 펀딩 금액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협력 국가별로 분배 펀딩 금액과 지원 기간은 상이하므로 반드시 공고를 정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지원 금액은 국내 수행기관에 지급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국내 주관기관 이외에 국내 참여기관이 별도로 존재하는 경우 해당 금액 내에서 기관 간 협의를 통해 분배하셔야 합니다. 다음 공통문의는 바로 수행기관 중 기업이 부담해야 하는 민간부담금에 대한 문의입니다. 이에 대한 답변은 예시를 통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수행기관이 중소기업이고 매년 정부 출연금이 모든 국내 수행기관에 오억 원 배분된다고 했을 때 다음과 같이 예시를 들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중소기업이 이억, 비영리 기관인 대학교가 이억, 마지막으로 연구소가 일억을 지원받게 된다면 이 중 국내 중소기업은 반드시 민간부담금을 부담하셔야 됩니다. 기업이 지원받게 되는 이억은 정부 출연금과 민간부담금을 합한 금액인 총 사업비의 육십칠 퍼센트 이하를 차지해야만 합니다. 국내 중소기업이 정부 출연금 지원 최대 비율인 육십칠 퍼센트로 이억 원을 지원받는다면 나머지인 삼십삼 퍼센트인 일억 원을 민간부담금 현금, 현물을 합친 금액으로 부담하게 됩니다. 또한 민간부담금의 일억 중 현금은 총 민간부담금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부담해야 하므로 총 사천만 원 이상을 부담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국내 기업의 부담을 덜어주고자 산업통상자원부가 고시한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산업기술혁신사업 특별지침에 의해 각 부담 비율이 최근에 보이는 대로 한시적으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수행기관이 가장 헷갈려 하시고 실제로 사업비 계산 시 가장 많은 혼란을 갖고 계시는 비목별 사업비 계산 기준입니다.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의 부속 요령 중 하나인 사업비 산정, 관리 및 사용, 정산에 관한 요령을 참고하시면 되겠지만 가장 흔하게 적용되는 기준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바로 기관별 정부 출연금 기준입니다. 중소기업은 정부 출연금 비율이 총 사업비의 육십칠 퍼센트, 중견기업은 오십 퍼센트, 대기업은 삼십삼 퍼센트 이하여야만 합니다. 비영리 기관은 총 사업비의 백 퍼센트 이하로 정부 출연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현재 코로나 사태로 인해 해당 비율은 기관 유형별로 조정되었으니 이는 잠시 후 정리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중소 중견기업일 경우 연구수당이 인건비 현금 현물 합친 액수의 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과제에 참여하는 참여연구원의 성취도를 제고하기 위한 기준으로서 반드시 지켜주셔야 하는 항목입니다. 세 번째는 두 번째 기준과 연관이 있는 기준으로서 기관 유형과 상관없이 연구수당 비율은 총 인건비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해당 비율을 초과하여 연구수당을 집행할 경우 초과된 금액은 추후 정산 시 불인정 처리되어 환급하셔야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바로 비영리 기관의 간접비 비율입니다. 영리 기업은 현물을 제외한 직접비의 십 퍼센트 이내에서 간접비를 계상하시면 되지만 비영리 기업은 기관별로 간접비 계산 기준이 다릅니다. 기관별 간접비 비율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고시하는 국가연구개발사업 기관별 간접비 계산 기준을 참고하시어 간접비 비율을 준수하셔야 합니다. 연차가 지남에 따라 간접비 계산 기준이 변경될 경우 변경 시점 이후 천연도 사업계획서상의 변경 후 기준에 맞는 간접비를 계상하셔야 추후 불인정 처리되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비영리 기관의 현물 인건비입니다. 비영리 기관, 특히 대학교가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인데요. 대학 교수님의 미지급 인건비를 인건비에 포함하지 않을 경우 추후 정산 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학교의 미지급 인건비를 현물 인건비로 사업비에 포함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지첩비 세목 중 하나인 연구과제 추진비 비율입니다. 연구과제 추진비는 기관별 유형과 상관없이 지첩비의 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일곱 번째는 영리기관의 인건비 현금 산정 시 가능 여부를 확인하셔야 한다는 점인데요. 영리기관의 인건비는 일반적으로 현물 계상이 원칙입니다. 다만 사업비 산정 관리 및 사용, 정산에 관한 요령에 의해 창업 초기 중소기업 소속 인력의 인건비, 신규 채용 참여연구원의 인건비 등 여러가지 사유에 의해 현금 계상이 가능합니다. 영리기관은 사업비 계상 시 반드시 가능 여부를 요령에서 참고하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현재 기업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특별지침상 중소중견기업이라면 이와 상관없이 정부 출연금 오십 퍼센트 이내에서 현금 계상이 가능하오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차별 총 사업비 중 인건비가 최소 삼십오 퍼센트 이상 책정되어야 합니다. 이는 산업기술 알앤디 인적자본에 대한 투자 확대를 위해 최소 비율을 설정한 것이므로 반드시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앞서 설명드렸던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산업기술혁신사업 특별지침 고시 후 변경된 사업비 계산 기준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이를 반드시 확인하여 사업비 산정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제공동기술개발 사업의 신규 사업 접수 시 가장 많은 문의가 오는 내용들을 정리해서 궁금점을 해결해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속 내용이 이해가 안 가신다거나 다른 추가적인 문의가 있으실 경우 한국산업기술진흥원 국제연락사업팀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